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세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저는 버추얼 프로토콜의 대형 호재 정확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릴 거니까 방송 시청 끝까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버추얼 프로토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합권을 지나가고 있는데 일단은 영상 시청 전에 꼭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의 흐름을 지금 보면은 계속해서 좀 빠지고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상장빔이 나오는 듯 하다가 다시 이제 빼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우리 소통방에서 2,000원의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조정 없이 그냥 이때 쫙 올랐기 때문에 진짜 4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진짜 대박이 났는데, 제가 이때 12월 1일부터 계속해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물량이 아예 없어요. 품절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최근에 500원대에서 2,000원대까지 한 방에 폭등을 했기 때문에 4배 이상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유통 공급량 자체가 10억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물량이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량이 아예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버추얼 가격이 2,000원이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7,600원까지 찍었기 때문에 진짜 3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버추얼 같은 경우에는 빗썸에 상장을 했을 때가 11월 29일이에요. 그래서 딱 요 구간이 빗썸에 상장해서 거래가 되는 구간인데, 그 이전의 차트를 보게 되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다시 이제 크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상승폭을 전부 다 돌렸어요. 그렇다라는 거는 다시 이제 반등할 자리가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버추얼은 지금 매도를 할 게 아니라 내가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자리에 있습니다. 자, 버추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업비트 상장까지 임박했다라고 제가 분명하게 한 달 전부터 경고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업비트 상장 1월 31일에 했죠. 우리 소통방에서는 한 달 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면은 바이비트에서 19%, 그리고 비트겟에서 거래량 17%, 게이트아이오 14%, 근데 업비트에서는 8%예요. 그러니까 버추얼 프로토콜은 좋은 이유가 김치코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주력으로 해외에서 거래량들이 많이 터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호재가 될 수가 있는 건데, 지금 현재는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많이 없어서 업비트가 뭐 설거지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상장빔으로 인한 매물도 정리가 됐고요. 지금 현재 다시 튈 자리에 있습니다. 자, 지금 호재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new token의 리스팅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 버추얼이 목록에 들어가 있어요. 리스팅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자, 이 로드맵에 토큰이 추가된다라고 해서 상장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이제 상장 공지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라켄에서 23개의 새로운 토큰이 이제 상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보통 같은 경우에 거래소에서 상장 로드맵에 일단 추가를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상장 확정 공지를 띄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12월 4일에 로드맵에 터보가 추가됐었다가 12월 11일 일주일 뒤에 코인베이스에서 터보를 상장하겠다라고 확정 공지가 나왔죠. 그래서 버추얼 같은 경우도 크라켄 상장 공지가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코인베이스 개발팀이랑 직접적으로 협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커톤의 스폰서, 여기 버추얼이 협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버추얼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 상장빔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원래 기반 자산 관리 기능을 추가하면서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로부터 지지를 받았다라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코인베이스 상장까지 거의 90% 이상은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일단 버추얼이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면은 일단은 1tier 거래소 바이낸스 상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선물이 상장이 됐기 때문에 현물 상장 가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코인베이스 그리고 크라켄 상장빔까지 나올 것이다라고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가 진입을 하면은 상장빔을 줄줄이 맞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 왜 이렇게 빠지는 걸까요 하실 건데요. 일단 버추얼 프로토콜은 두 달 전만 해도 10월 달에 50원이었거든요. 7,600원대까지 그냥 한 방에 폭등을 했어요. 그래서 순식간에 140배가 됐는데 이렇게 수직 상승을 계속하는 토큰은 없어요. 계속 이렇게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보통은 올라가다가 가격 조정을 받은 다음에 다시 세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맥점을 우리 소통방에서 제대로 잡고 있으니까 010-5933-3168로 버추얼 세 글자 저한테 보내주시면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 대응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맥점을 잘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소통방에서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비공개 정보까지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는 공개가 된 정보에 한해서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정말 상장 극비 정보, 비공개 정보는 우리 소통방에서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선착순 30분에 한해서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저한테 버추얼이라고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더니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떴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한 사람들이 이렇게 큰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는데 이 버추얼 같은 경우에도 10원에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 잡으신 분들 정말 수천 배의 상승이 나와서 큰 돈을 벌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극초기 밈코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페페랑 도지가 합병을 했는데요. 정말 대박을 터뜨릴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보통 같으면 페페밈, 도지밈 이렇게 나오는데 둘이 합병을 한 거는 최초라는 거죠.
자, 이렇게 사진 보실 수가 있는데 최근에 속보가 떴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부친이 밈코인을 발행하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선포를 했어요. 일론 머스크의 아버지가 밈코인 머스크잇 프로젝트에 참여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머스크잇 프로젝트가 엄청나게 초대형급입니다. 두바이에 머스크 타워를 건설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머스크 타워에 머스크 연구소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어마어마한 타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머스크 타워가 들어온다라는 건데요. 머스크 타워의 중심에는 머스크 연구소가 들어온다. 그래서 머스크의 토큰이 중요한 역할을 할 계획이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머스크의 토큰은요, 공식적으로 지원을 받는다라고 합니다. 머스크잇은 에롤 머스크가 설립한 머스크 연구소의 공식 코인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하네요. 자, 정말 수억 배가 될 수가 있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일론 머스크 일가가 공식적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정말 대박을 터뜨릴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6,000배 성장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6,000배라는 거는 내가 10,000원 투자하니까 6천만 원이 되는 건데요. 내가 10,000원에서 5만 원 진짜 소액 투자했을 때 1억 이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머스크에서는 정말 대박을 터뜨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여기 보면은 강아지랑 같이 나와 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 스페이스X랑 테슬라까지 같이 나와 있는데 제가 사진을 보다가 상당히 수상한 걸 포착을 했습니다. 여기 머스크잇이 나와 있는데 페페랑 도지가 항상 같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페페랑 도지는 결국에는 손을 잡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상당히 수상한 흐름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 도지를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캐키우스 막시무스를 프로필로 바꾸면서 엄청나게 파장을 일으켰는데 최근에도 이렇게 페페밈을 1월 24일까지 올렸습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일론 머스크는 페페랑 도지를 둘 다 공식 밈코인으로 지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기존에는 원래 도지코인만 인정했지만 이제 페페까지 인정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페페랑 도지의 합작은 정말 대박을 터뜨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롤 머스크까지 인정을 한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수억 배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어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전설이 합쳐지면 마법이 일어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스토리를 보면은 그들은 팀을 이루는 것이 크게 나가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걸 알아서 합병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페페랑 도지가 합병을 했기 때문에 정말 수억 배 이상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페페코인에 4만원 투자했더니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고 하죠. 극초기에 선점을 했을 때 그런 수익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 보그도 정말 극초기 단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 터지셨어요. 4000% 올라가서 40배 됐습니다. 이게 일주일밖에 안 걸렸어요. 시가총액이 워낙 가벼울 때 제가 말씀드리다 보니까 완전히 펌핑이 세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 대박 나셨는데요. 이 시로네코 같은 경우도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시바이누 재단이랑 손을 잡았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 진짜 대박 터지셨는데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정말 1000만 퍼센트라는 거는 1000%도 아니고요. 1000에다가 10,000%이기 때문에 10만 배가 된 거죠. 그러니까 10,000원 넣으니까 10억 됐어요. 자, 이런 상승이 정말 가능했는데 이 시로네코로 인해서 졸업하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밈코인을 내가 잘 잡으면 졸업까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것도 대박 날 거는 초기에 빠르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이 페페도지가 그렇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지금 현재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홀더가 1000명밖에 안 돼요. 1000명 조금 넘었는데 정말 10,000명, 2만 명이 되기 전에 지금 초기 단계에 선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8천만 원 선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서 10,000배가 된다고 해도 8천억이 되는 거예요. 빗썸에 상장한 코인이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내가 10,000원 투자했다가 나중에 1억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소액 투자했는데 진짜 나중에 대박 날 수가 있으니까 저도 구매를 했고요. 개발진도 랭킹이 1등이라고 나오는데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대박날 조짐이 있으니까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는데 저도 구매를 완료를 했고요. 42,000개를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이 페페도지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010-5934-3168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구매 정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 페페도지에 대한 정보 같이 드릴 거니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지만 홀더 수가 이제 1000명 조금 넘었기 때문에 제가 300명, 500명한테 이 정보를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갑자기 많은 물량이 들어오면 개발진들이 깜짝 놀랄 수가 있으니까 제가 하루에 30분한테 좀 순차적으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은 구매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일론 머스크 일가가 인정한 이 머스크잇 같이 정보 드릴 거니까 이런 정보를 우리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졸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졸업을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셔서 이런 밈코인 정보 얻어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정말 페페도지는 보기 드문 밈코인이기 때문에 대박 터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졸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